안녕하세요. 화이트페이퍼 시청자 여러분. 코인 시장의 뜨거운 이슈, 가장 빠르고 재미있게 파헤쳐보는 화이트페이퍼입니다. 자, 오늘 시장에서 가장 핫한 코인, 바로 ethereum이죠. 최근에 3,100달러 선에서 좀 주춤하나 싶더니 2,950달러까지 밀렸다가 와, 다시 3,000달러를 회복했어요. 힘이 엄청나죠. 게다가 지금 현물 ETF로 기관 돈이 막 쏟아져 들어오고 있고 ethereum의 운명을 바꿀 Fusaka 업그레이드까지 코앞에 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번 랠리, 이거 진짜 찐 상승의 시작일까요? 아니면 그냥 반짝 뜨거워진 투기 심리일까요? 오늘 저희가 그 속을 시원하게 파헤쳐 드리겠습니다. 네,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 숫자들 뒤에 뭐가 숨어 있는지 한번 까보겠습니다. 가격이 오르는 건 뭐 다들 아는 사실이고요. 진짜 중요한 건 왜 오르는지잖아요. 이 반등을 이끄는 진짜 데이터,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. 지금 ethereum 가격 한 3,040달러 선에서 움직이고 있는데요. 여기서 딱 하나 짚고 넘어가야 할 게 있어요. 이게 뭐 사상 최고가를 뚫는 그런 어마어마한 랠리가 아니라는 점이에요. 말씀드렸듯이 3,100달러대에서 한번 조정을 받고 2,950달러 근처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힘을 내서 회복하고 있는 말 그대로 반등 국면이라는 거죠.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 회복세가 다른 코인들에 비해서 유독 강하다는 겁니다. 이게 핵심이에요. 자, 이 차트 한번 보세요. 시장 상황이 그냥 한눈에 딱 들어오죠. 비트코인 9만 달러대에서 그냥 옆으로 기고 있어요. 솔라나는 뭐 밈코인 때문에 들썩이는 거고요. 그런데 ethereum은 이런 거랑 상관없이 그냥 혼자서 독자적으로 쭉 치고 올라가는 모멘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아, 지금 시장의 돈과 관심이 전부 ethereum으로 쏠리고 있구나 하는 확실한 증거죠. 그리고 그 관심의 한가운데 바로 기관 투자자들이 있습니다. 최근에 딱 4일 만에 ethereum 현물 ETF로 들어온 돈이 얼마인지 아세요? 무려 2억 9,100만 달러. 우리 돈으로 계산하면 거의 4천억 원에 가까운 돈이 그냥 쏟아져 들어온 겁니다. 여기엔 뭐 blackrock 같은 공룡급 회사들은 물론이고 그레이스케일에서도 830만 달러가 추가로 들어왔어요. 이건 진짜 똑똑한 돈들이 ethereum의 미래를 보고 본격적으로 베팅을 시작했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라고 볼 수밖에 없죠. 자, 그럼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? 왜 하필 지금 시장은 ethereum에 이렇게 열광하는 걸까요? 첫째, 전체 시장에서 18%라는 아주 튼튼한 점유율을 지키고 있고요. 둘째, 방금 보셨죠? 기관들 돈이 ETF를 통해서 엄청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. 셋째, 횡보하는 비트코인이랑은 비교도 안 되는 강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곧 다가올 Fusaka 업그레이드에 대한 기대감이 하늘을 찌르고 있기 때문입니다. 이 모든 게 합쳐진 거죠. 하지만 여러분, 모든 이야기에는 반전이 있죠. 이렇게 분위기가 뜨거울수록 우리는 오히려 한 발짝 물러서서 봐야 합니다. 시장의 큰 손, 바로 고래들의 움직임 속에서 우리는 이 과열의 신호를 찾아낼 수 있거든요.
이 사람들이 왜 이렇게 공격적으로 사들이는지, 그리고 이게 왜 또 다른 의미에서는 위험 신호일 수 있는지 지금부터 깊게 파고 들어가 보겠습니다. X, 그러니까 옛날 트위터죠. 여기에 한 고래 분석가가 이런 글을 남겼어요. Fusaka 업그레이드 전에 ethereum gas limit이 60메가로 2배나 됐어. 개미들은 아직 잘 모르겠지만 이게 바로 이더가 다른 모든 체인을 그냥 씹어먹을 이유야. ETH season 오면 다들 녹아내릴걸. 와, 정말 자신감 넘치죠. 이 사람들은 이 네트워크 용량 증가가 그냥 game changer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. 여기서 말하는 이 Fusaka 업그레이드가 뭐냐면요. 2025년 12월 3일에 예정된 엄청난 scaling 업데이트입니다. 뭐 blob 용량이 8배 늘고 gas limit이 어쩌고 이런 기술적인 얘기는 복잡하니까 아주 쉽게 비유해 드릴게요. 지금 ethereum이 2차선 도로라면 이걸 갑자기 8차선으로 확 넓히는 거예요. 그러면서 톨게이트비는 최대 90%까지 깎아주는 거죠. 한마디로 ethereum이 훨씬 더 빠르고 훨씬 더 싸지는 완전히 다른 레벨로 점프하는 업데이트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런 기대감이 그냥 말로만 끝나는 게 아닙니다. 실제 돈이 움직이고 있어요. 이 표를 좀 보시죠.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blackrock, 최근에 16,062 이더를 더 샀고요. 비트마인 관련 지갑도 14,618 이더를 추가로 매수했습니다. 이게 뭘 의미하겠어요? Smart money가 남들 모르게 조용히 하지만 아주 공격적으로 물량을 쓸어 담고 있다는 뜻입니다. 그런데 말이죠. 바로 이 부분이 문제입니다. 이게 바로 과열 신호일 수 있다는 거예요. 이렇게 큰 손들이 공격적으로 매수하고 업그레이드에 대한 기대감이 막 부풀어 오르면 어떻게 될까요? 단기적으로 가격이 급등하는 이른바 pre-pump 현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이건 결국 단기 투기 세력을 불러 모아서 시장을 더 불안정하게 만들고 건강하지 않은 과열로 이어질 수 있는 아주 위험한 신호라는 거죠. 자, 그럼 상황이 좀 복잡하죠? 좋은 신호도 있고 위험 신호도 있고 이런 상황에서 우리 같은 투자자들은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분위기에 휩쓸리지 않고 중심을 딱 잡을 수 있는 핵심 전략 지금부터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단기적으로 접근하시는 분들, 지금은 주요 지지선이 어디인지 계속 체크하면서 이 과열 때문에 언제든 5에서 10% 정도는 조정받을 수 있다는 걸 항상 머릿속에 넣어두셔야 합니다. 특히 Fusaka 업그레이드 직전에 가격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정말 눈여겨보셔야 하고요. 반면에 길게 보고 투자하시는 분들은 좀 다릅니다. ethereum이 블록체인 생태계의 결제 레이어로서 가지는 그 근본적인 가치에 집중하는 거죠. Layer 2 수수료가 싸지면 DeFi 시장에 예치되는 돈이 무려 2천억 달러까지 늘어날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오거든요. 이런 펀더멘털을 믿고 묵직하게 들고 가는 전략이 유효하다고 봅니다.
물론 리스크 관리도 잊으면 안 되겠죠? 첫째, 갑자기 비트코인이 힘을 내면서 시장 지배력을 높이면 ethereum으로 쏠렸던 돈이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. 둘째, 지금처럼 투기 심리가 너무 과열되면 업그레이드가 끝난 뒤에 오히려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파는 식으로 급락이 올 수도 있다는 점 꼭 기억하셔야 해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건 정말 기본 중에 기본이죠. 항상 포트폴리오를 여러 곳에 나눠서 위험을 줄이셔야 합니다. 자, 오늘 내용 한 문장으로 딱 요약해 드릴게요. 지금 ethereum의 반등은요, ETF 자금과 Fusaka 업그레이드라는 두 개의 강력한 엔진을 달고 있지만 그 밑에서는 과열이라는 경고등이 깜빡이고 있는 그런 투기적인 반등의 성격이 아주 강한 상황입니다. 앞으로 시장의 방향을 가를 가장 큰 이벤트, 바로 12월 3일 Fusaka 업그레이드입니다. 이 중요한 순간 저희 화이트페이퍼가 여러분과 함께 지켜보겠습니다. 구독하고 꼭 따라오세요. 아시죠? 모든 투자의 최종 판단과 책임은 여러분 자신에게 있습니다. 오늘 내용은 절대 투자 조언이 아니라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